안녕하세요 형님들. 음, 지금 새벽이라 좀 죄송하긴 한데 제가 말했던 일단 삼육육을 찍고 하락을 시작했어요. 근데 간단한 대응 방법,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음, 저희가 일단 알아야 되는 ascending 이런 차트 패턴을 그리면은 숏 가신 분들은 그냥 내려갔을 때 튀시면 되고, 삼호쯤 이제 보합권 여기 삼, 삼만 오천오백 정도 있잖아요. 그래서 갑자기 descending이 나온다 이러면 롱 거신 분들 그냥 무조건 도망가세요. 이 간단하죠? 제가 말하는 거 지금. 지금 박스권이긴 한데 여기는 여기 박스권, 상방 박스는 여기, 하방 박스는 지금 삼오오입니다. 단기 박스 말하는 거예요. 지금 장기 종, 완전 중장기는 이만 칠천칠백까지 떨어져 있어요. 여기까지 열-, 열려있기 때문에 이만 칠천칠백에서 요 두 개 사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거 조시, 주의하시고 급락을 진짜 세게 하면 여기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뭘까 생각을 해봅시다. 일단은 삼만 오천오백에서 descending, descending이 뭔지 아, 아시죠? 아실 건데 이런 패턴 말하는 거예요. 고점 낮아지고 저점은 이제 그대로인데 거의 고점이 이제 낮아지는 그런 패턴인데 여기서 그 패턴 나오면 폭락입니다. 뚫리는 순간. 그리고 삼육육에서 ascending, 이제 저점 낮아지고 고점은 그대로인 상황. 이런 ascending이 가장 보통 강력하고 방금 말한 descending이 제일 강력하거든요. 아무튼 이거 상승 패턴 ascending으로 뭐 반등시 이렇게 뚫고 빡 갈 거고, descending으로 갈 때는 아 근데 숏이 리스크가 좀 크긴 하네요. 삼오오 여지, 여기서 이제 어, descending으로 이제 받기 시작하면은 한번 쭉 떨어지겠죠. 어디까지? 삼만 사천백까지 쭉 떨어질 거예요. 그런 거 보면 되고, 여기서 이제 또 descending이 나오는지 반등이 나오는지 보고, 만약 반등이 나온다 싶으면은 그냥 반등만 먹어도 되고 그렇게 가도 되는데 이건 선택입니다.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안 먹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상태여서 여, 여태 영상에서 이제 좀 말했듯이 지금은 롱 잘못하면 조금 많이 위험해요. 달러 차트도 많이 상승했고, 그래서 일단은 방관을 할 것 같다. 근데 지금 잠깐만요. dominance가 다시 하락 추세고, 아이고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제 영상을 보고 있었네요. 그러니까 잘못 checking된 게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저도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만 오천오백에서 descending 나오는 거 보고 반등이 이제 이렇게 나온다 싶으면은 도망가세요. 그냥 흐르는 순간 쭉 흘러요. 뭐 여기 잡아줄 거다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되고, 여기 반등보다는 요 아래쪽을 보는 게 맞다. 여기서도 반등 세게 안 나온다 싶으면은 어, 근데 리스크가 너무 커서 사실 여기까진 봐야죠. 이만 구천대, 이만 구천대 초기에서 반등이 좀 나오고 상승하는 척 하다가 또 떨어질 거예요. 근데 그게 제가 보는 게 이만 칠천에, 이만 칠천칠백에서 어디야? 음, 이만 칠천칠백에서 이만 육천오백 라인, 이 두 개대로 보입니다. 현재는. 그런 거 유의하시면서 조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? 죄송합니다. 아무튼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형님들 안녕!